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K 오빠 집인데. <laughs> And 어제 K 오빠가 자기네 집에서 자라고 해가지고 잘 데 없으면 어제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막 주위에 근처 모텔이랑 부티크랑 다 봤거든요. 근데 무슨 모텔들이 있잖아요. 천장에 다 거울이 달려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못 자겠는 거야, 모텔이 더 이상. 아, 진짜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왔지. 진짜 너무 내가 너무 눈치 보여가지고 좀 그런데 <clears throat> 한번 온다.
아, 잘 잤어?
네.
어제 좋았다.
<laughs>
왜? 나 어제 그때 좀 열받았어.
뭐요?
오빠, 죄송한데 문 잠그고 자도 돼요?
왜요?
그러니까 내가 2018년도 들어 제일 어이없는 말을 들었어. 오빠, 저 문 잠그고 자도 돼요?
아, 근데 왜 우리 엄마는 K 오빠 집에서 잔다고 하는데 아무런 그런 의심도 안 할까?
어머니 통화 한번 해보자.
엄마나 K 오빠 집에서 자는데 아이고 다행이다 야. 모텔에서 니 혼자 어쩔 샀을걸.
모르는 분 안 받고 막 그러신?
어?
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, 저 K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, 예.
네, 네.
아, 우리 아가 귀찮게 해서 어쩌노.
아니요, 어제 문 걸어 잠그고 잘 잤어요, 혼자. 예.
<laughs> 근데 사실 어제 엄마랑 페이스톡 하면서 샤워했어요.
영상통화하면서 했다.
혹시나 제가 들어올까봐요?
네.
아, <laughs> 아니다, 그건 아니다.
아이고. 양팡이 바꿔드리겠습니다, 어머니.
네.
아, 끊어.
끊어.
아, 왜요?
아니, 좀 약간, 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고 좀.
아니, <laughs>
우리 한 집에 둘이서만 있었잖아.
진짜예요?
아, 카면 있는 줄 알았나?
네.
카면 집 따로 있지.
그러면 진짜 둘이서 있었어요?
어.
너무 끔찍하다. 내 첫날 밤이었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와, 진짜 어떡해.
자, 일단 시청자분들 그럼 노가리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알고, 저희가 지금 어디 갈 것이냐. 양팡이가 신발을 이딴 거 신고 다녀요. 신발 줘봐. 자, 이딴 거 신고 다녀요.
이거 언니 건데.
예, 예쁜 거 신고 다녀요. 근데 조던 이런 걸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조던이랑 좀 약간 비싼 리미티드 신발 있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 예.
그냥 구경만 하는 거예요.
궁금만 해도 되고. 어차피 아는 그거라서.
편집샵 같은 데네요.
좀 약간 신발 편집샵 그런 곳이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신발 보러 왔습니다. 팡아, 좀 약간 앞에 있는 게 잘 나가는 것들이요.
저는 이거 신어보고 싶었어요.
이거?
네.
이거 얼마예요? 100만 원 조금 넘는다.
와.
일어나봐. 오, 예쁘다. 잘 어울리는데?
대박.
맞죠? 너 마음에 들어?
네.
딴 것도 한번 신어봐라.
저 조던 한 번만 신어보고 싶어요. 저는 이거예요. 네. 어때요?
좀 약간 더워 보이긴 한데요. 이거 캘빈 클라인인가? 아, 아디다스예요. 아, 저 죄송합니다. 오, 저건 얼마예요? 100만 원 좀 넘다.
네? 와, 근데 이걸 많이 신는 이유가 있긴 있구나.
좀 약간 니랑 잘 어울린다. 근데 발렌시아가가 예뻐 보이는 건 처음이에요. 저 예쁘다고 생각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근데 팡이 진짜 잘 어울리는데? 아, 근데 시청자분들 반응은 닭 발렌이야.
발렌시아가요?
팡아, 오빠 사줄게.
아니요.
사줄게?
아니요.
왜?
사도 이제 제가 사야죠.
니 진짜 살 거야? 지금? 이거 주세요.
하지 마세요.
왜? 사줄게.
아니요, 하지 마세요.
아니, 니가 부담스러워서 그래?
네.
그럼 반띵 해줄까?
아니요, 괜찮아요.
한 발 한 발씩 사자. 인정?
아. <laughs>
인정? 발 하나씩 사자. 근데 팡아, 채팅창에 이런 말 많어. 사준다 그럴 때 받아.
아, 그럼 사주세요.
아, 그래, 알겠.
아니, 아니.
아. <laughs>
근데 이런 신발 한 개도 있어도 되잖아요, 맞죠?
그치.
저 명품이 어디 있습니까, 맨날.
그래, 그지같이 다니는데.
맨날 속바지 다 나오고 이러고 다니는데.
그래.
맞죠? 아, 어떡하지?
아, 그 채팅창에 뭐 제가 사준 애 만에 이것 때문에 싸우시는 분들 계신데, 예, 저 그 100 얼마 없어도 안 굶어 죽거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반반씩 결제해주세요.
네.
네.
네, 첫 명품이야. <laughs> 나 첫 명품이야.
야, 팡아, 뉴 배틀님 알아?
뉴 비틀.
뉴 비틀님 알아? 만두개 쏘셨다.
네? 아, 진짜 진심이에요?
만두개 쏘셨다. 야, 담배 피고 올게.
네. 진짜, 아, 그러면 그거, 사장님, 제 걸로 다 끊어주세요. 아, 아니야. 받는 건 좋지만, 물론. 근데 내가 나중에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받겠다, 진짜로. 와, 저 너무 고맙습니다. 만두개. 너무 고맙습니다, 진짜로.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제 첫 인생 발렌시아가를 뉴 비틀님께서 사주시네요. 아, 잔액 부족이라고요?
제 걸로 다 해주세요.
아니요! 아니요! 잠시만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니요! 너무 당황스럽네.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.
괜찮습니다.
네, 반반으로. 죄송합니다.
아니, 잔액 부족 때문에 어떻게 반반을 해?
아니요, 그런 게 있었어요. 저 잔액 부족 아니에요?
근데, 아, 너 그거 했지. 원래 통으로 네가 다 계산하려고 했지.
아니요, 그런
근데 그렇게 했는데 잔액 부족 떠가지고 좀 약간 간지나게 제 걸로 다 해주세요 그랬는데 이게 진짜 없었던 거야. 몇십만 원을. 아이고. 아, 그럼 너 부담스러워? 너 이것만 사가. 다음에 와서 오른발 사가.
아, 그럴까요? 저 너무 부끄럽다. <laughs> 죄송한데, 진짜 한 장만 주시면.
아이, 뭐라는 거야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뭐라는 거야.
죄송합니다.
요, 사람들이 완전 이쁘대. 아, 그거 말고 얼굴 옆에.
신발 뽑았다. <laughs> 새신 뽑았다.
귀여워. 양팡이 기분 좋아?
네.
나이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가보겠습니다. 신발 빨리 얼굴 옆에 들고 있어.
저 발렌시아가 신는 사람.
발렌시아가 팡이에요.
저 발렌시아 방인데.
진짜 귀엽다.
양팡 도착!
양팡 왔습니다.
청담동 양팡 발 밟다.
오, 발렌시아가 가방, 발렌시아가 신발. 오, 야, 팡아, 발렌시아가 가방 보이게 들어. 오케이.